밤 11시 45분. 한국의 어느 평범한 집, 한 남자가 치킨을 주문합니다. 앱을 켜고 결제 버튼을 누른 뒤 냉장고에서 음료수를 꺼내옵니다. 그런데 12시가 되기 전에 벨이 울립니다. 띵동. 주문하신 치킨 도착했습니다. 외국인들은 이 장면을 보고 믿을 수 없다는 듯 말합니다. 이건 마법이야. 주문하자마자 도착하다니 이게 가능해? 오늘은 전 세계가 놀란 한국의 배달 문화, 그 안에 담긴 기술, 시스템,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 한국을 살아본 외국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한국은 불편함이 사라진 나라야. 그 말이 오늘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이런 따뜻하고 놀라운 한국의 일상 이야기를 계속 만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일부 빠르다를 넘어선 한국의 생활 리듬. 한국의 배달은 단순히 빠른 서비스가 아닙니다. 그건 시간을 재설계한 문화, 효율을 미학으로 만든 사회 시스템이에요. 퇴근길에 음식 주문, 새벽 장보기, 점심시간 커피 한 잔. 이 모든 게 단 몇 번의 터치로 이루어집니다. 외국인들은 처음엔 믿지 못합니다. 지금 주문하면 바로 온다고? 진짜로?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게 특별함이 아니라 일상입니다. 한국의 배달 문화는 오랜 세월 동안 쌓여온 기술, 신뢰, 그리고 인프라의 조화가 만든 결과입니다. 한국의 배달앱은 세계에서 가장 정교합니다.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요기요, 네이버 딜리버리. 각각의 앱은 실시간 위치 추적, 1초 단위 결제 확인, AI 기반의 배차 시스템으로 움직입니다. 앱을 열면 지금 오토바이가 어디쯤 오는지 알 수 있고, 결제는 QR코드나 간편결제로 단 몇 초 만에 끝납니다. 누구도 사기를 걱정하지 않아요. 소비자와 점주, 기사와 고객이 신뢰라는 연결고리로 묶여있기 때문이죠. 외국인들이 이 시스템을 직접 경험하고 남긴 말이 있습니다. 밤 11시에 치킨을 시켰는데 15분 만에 왔어요. 한국에서 시간을 다시 배웠어요. 한국의 배달은 단순한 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시간을 존중하는 문화의 표현이에요. 그 시간은 결국 사람에게 돌려집니다. 늦은 밤, 피곤한 직장인에게 한 끼의 위로로, 아이를 돌보는 부모에게는 잠깐의 휴식으로. 이것이 한국의 빠름이 단순한 속도가 아닌 이유입니다. 2부. 새벽 배송에서 15분 퀵커머스까지 세계를 앞지른 시스템. 자정 전에 주문한 물건이 다음날 아침 현관 앞에 놓여있는 나라. 외국인들은 묻습니다. 이건 어떻게 가능하죠? 그 답은 한국의 새벽 배송 시스템에 있습니다.
쿠팡의 로켓 배송, 로켓프레시, 컬리의 샛별 배송, 오아시스마켓의 로컬 유기농 새벽 배송. 이 세 단어는 이미 한국 사람들에게는 기본 옵션이죠. 밤 11시까지 주문하면 새벽 7시 전에 도착하는 이 서비스는 AI 예측과 자동화 물류의 집약체입니다. 쿠팡은 전국 곳곳에 메가물류센터를 두고 있습니다. AI가 주문 패턴을 분석해 가장 빠른 동선으로 제품을 미리 분류하고 로봇이 상자를 집어 옮기며 새벽에 트럭이 출발합니다. 한 상자가 고객의 문 앞에 도착하기까지 불과 6시간 남짓. 이건 배송이 아니라 예측에 가까운 과학입니다. 2025년 현재 한국의 배달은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즉시 배송, 1시간 배송, 심지어 편의점 배송까지 등장했죠. 배민의 비마트는 도심 속 다크스토어에서 15분에서 30분 내에 장보기 물품을 배달합니다. 요기요의 요마트, 쿠팡이츠의 쇼핑 카테고리, 네이버의 딜리버리 나우는 근거리 상점과 제휴해 지금 필요한 것을 바로 보내줍니다. CU와 GS25 같은 편의점도 1시간 내 배달을 지원하며 실제로 밤에 물 떨어졌다는 이유만으로 물 한 병을 주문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죠. 이제 한국은 당일 배송을 넘어 즉시 배송 시대로 진입했습니다. 외국인들은 말합니다. 한국의 배달은 마치 생명체처럼 살아 움직인다. 그리고 그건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한국의 도시는 이미 배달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유기적인 생태계가 되었거든요. 도심 밀집 구조, 24시간 교통 인프라, 정확한 주소 체계, 실시간 결제. 모든 게 하나의 톱니처럼 맞물려 돌아가며 한국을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사회로 만들고 있습니다. 삼보 배달을 움직이는 사람들, 속도 뒤에 인간들. 이 모든 혁신 뒤에는 늘 사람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 눈 오는 밤에도, 뜨거운 여름, 폭우 속에서도 달리는 사람들. 그들은 배달 기사라 불리지만 한국의 일상을 움직이는 시간의 수호자들입니다. 한 외국인 유튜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라이더들은 마치 한 팀처럼 움직여요. 혼자 달리지만 모두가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이건 단순한 오토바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뒤에는 AI 기반 배차 시스템, GPS 연동 교통 데이터, 실시간 평점 시스템이 있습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AI가 교통 상황을 분석하고 가장 빠른 경로에 있는 기사에게 자동으로 할당합니다. 그 모든 과정이 3초 안에 끝납니다. 배달 기사들은 단순히 운송자가 아니라 신뢰를 전달하는 사람들입니다.
고객의 문 앞에 놓인 음식 하나가 수고 많으세요 한마디로 바뀌는 순간 그들의 하루도 보람으로 채워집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내는 이 정시성과 정확함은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보기 어려운 프로페셔널리즘입니다. 비 오는 날에도 따뜻한 음식을 제 시간에 받는 나라. 한국은 빠름이 아니라 성실함으로 움직입니다. 4부. 기술의 나라, 그러나 사람의 나라. 외국인들이 한국 배달을 기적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단순히 속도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은 빠르지만 차갑지 않다. 기계처럼 움직이지만 사람의 온기가 느껴진다. 한국의 배달 문화는 효율과 따뜻함의 공존입니다. 누군가의 시간, 누군가의 하루를 조금 더 여유롭게 만들어주는 배려의 기술. 한국의 야식 문화는 단순한 소비가 아닙니다. 가족이 함께 모여 나누는 시간, 혼자 사는 청년이 느끼는 작은 위로, 새벽에 일하는 간호사의 힘든 하루를 덜어주는 한 끼. 배달은 음식이 아니라 마음의 연결이 되었습니다. 외국 언론은 한국의 배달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K-Delivery는 세계에서 가장 인간적인 기술 서비스다. 빠르지만 정직하고 정확하지만 따뜻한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죠. 한국의 배달은 단순한 산업이 아닙니다. 그건 시간, 신뢰, 인간성이 합쳐진 하나의 문화입니다. 외국인들은 말합니다. 한국은 미래의 나라야. 그런데 그 미래가 이미 지금이야. 오늘도 누군가는 앱을 켜고 누군가는 그 주문을 향해 달립니다. 그 15분의 시간 속에 한국의 기술과 열정과 따뜻함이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채널이 더 좋은 이야기로 성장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시선으로 바라본 한국의 특별한 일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